안녕하세요. 다나명상센터 대표 이유환입니다. 오늘은 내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의 환상이라고 할 때 반전인 것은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나만의 꿈이 있어야 이 세상에 의미가 있습니다. 바라밀에도 육바라밀의 다음에 일곱 번째 바라밀이 방편바라밀인데요. 방편이라는 것이 없으면 중생을 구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중생을 구제할 때도 꿈을 꾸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진실되고 진실된 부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해한다면 방편은 필요치 않지만 사람들은 진실을 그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모든 존재들이 꿈을 꾸기 때문인데 나의 꿈은 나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꿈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의 꿈에 휘말려서 들어가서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살기는 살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이 불안과 두려움이 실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꿈이라고 하는데 실제 상황은 뭐냐면 내 마음이 겪는 고통은 실제 상황입니다. 내 생명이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 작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인데 이것이 승-, 성장하는 것은 이 불안과 두려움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이 불안과 두려움을 적게 느끼는 생명은 빨리 죽는데 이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생명은 결국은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불안과 두려움을 싫어하지 않아도 좋은데요. 이것을 잘 관찰하면 그 원인을 알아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붓다는 이것을 관찰해서 모든 괴로움의 원인이 집착임을 밝혀내었습니다. 집착이라는 것은 모든 존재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만약 집착이 없다면 정을 붙일 곳이 없어 외롭다고 푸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이라는 것도 일종의 집착인데요. 집착하지 않으면 문제는 생기지 않으면 그러면 그 다음은 무엇인가? 구도자들이 꾸는 꿈은 바로 구원입니다. 피안을 꿈꾸는 것입니다. 꿈꿀 수 없는 생명은 그 무엇도 이루어낼 수도 없고 삶의 중심이 없는데요. 어릴 때 저는 카톨릭이었고 항상 기도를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기도를 한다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삶의 여정은 저의 뜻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내 삶이 우주의 대순환 속에 들어가서 어, 휘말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느끼기엔 굉장히 가혹한 느낌이었는데요. 구도자로 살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의 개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이 진통에서 내가 성장할 수도 있, 있지만 어떨 때는 부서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때 이 내가 부서지는 과정은 바깥에서 들어오는 바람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한 그 부정적인 생각, 기도가 의미 없다는 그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사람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을 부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못한 내 삶이 전혀 원망스럽지는 않는데요. 저도 진리의 힘으로 이 시기를 견뎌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내 뜻이 사라진 그곳에 바로 불법의 진리가 살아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뜻은 언제나 선으로 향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우주의 대순환이라는 것은 선악이 공평했습니다. 진리는 선을 더 좋아하고 악을 싫어하지 않았어요. 다만 이 선의 특징은 악과 싸워서 악을 이긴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어, 선악이 서로 싸우는 그런 만화도 많이 봤었죠. 그래서 선이 이기고 악을 물리치는 그런 것도 많이 봤었는데, 최근에는 진짜 선악이 불분명하고 꼭 선이 이기는 것은 아니라는 식의 어떤 그런 작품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꿈꾸었던 선은 모든 악을 결국에는 다 물리쳤는데요. 지나고 보면 내가 이긴 것도 아니고 나, 내 안에 선이 이긴 것도 아닙니다. 오늘도 저는 게으름을 물리치기 위해서 내 안에 열정을 살리고, 또 미움을 물리치기 위해서 자비와 용서를 내며, 또 가난을 물리치기 위해서 노동을 합니다. 하지만 이 열정과 자비와 노동도 저 자신은 아닙니다. 그러면 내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비어있는 나 자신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만난다는 것을 처음 안 것은 서른아홉의 어느 가을 오후였습니다. 대전의 어느 시내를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창 밖으로 허공에서 여섯 살 때의 내가 허공에 나타나 나를 향해 웃고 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이제 영화에서도 주인공이 어렸을 적에 자기 자신을 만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신기한 것은 운전하고 있는 내 자신이 진짜 나인데 오히려 그 허공의 영상이 더 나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따뜻하게 운전하고 있는 나를 향해 웃고 있었는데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나를 응원하고 지지한다는 뜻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만나는 것이 명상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불교는 중생을 제도하는 것 종교이지만 명상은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나답게 살아갈 수 있는가를 알려주는 것이 또 명상입니다. 그래서 명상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불교 명상은 진리를 깨닫게 하고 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종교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그거 이외에도 명상은 내 자신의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합니다.
내가 나를 만나는 것은 일상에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바라본다고 흔히 말하는 그 명상인데요. 저는 바라본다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는데 이렇게 저렇게 설명하다 보면 어느덧 누구든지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을 저는 발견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누군가 나를 바라봐주면 정말 설레지 않습니까? 명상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생명은 불안하고 위태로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렇게 불안하고 위태로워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게 이 삶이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꿈이라는 것은 내게만 열리는 하나의 세계와도 같습니다. 내게만 열린 하나의 세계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모든 존재는 꿈을 꿉니다. 꿈을 꿀 때에 먼저 뭔가가 있기 때문에 꾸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것이 허황된 꿈인지 아니면 가능한 비전인지 가리는 지혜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에게 열린 하나의 세계로 가는 것, 길이 오늘 내가 살아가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